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 잘 마치시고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이 되면서 맞이하는 첫 번째 새벽입니다. 자, 오늘 월요일 새벽, 아직도 추위가 매섭게 그 맹위를 떨치고 있는데요. 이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로 평안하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월요일 새벽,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 148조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54절까지입니다. 신약 148조 요한복음 4장 43절에서 마지막 54절까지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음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막 성전을 뒤엎으시고 그렇게 이제 예루살렘에서 활동을 하시다가 이제 갈릴리로 오시기 위해서 이제 사마리아를 통해서 오시죠. 그래서 사마리아에서 그 우물가에서 여인과 또 대화도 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지금 말씀처럼 갈릴리로 다시 오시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갈릴리에서 또 사역을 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렇게 다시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를 거쳐서 갈릴리로 오신 그 예수님께서 이제 갈릴리에서 행하시는 여러 일들을 소개하면서 오늘 그 처음 첫 번째 내용을 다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가운데 우리가 좀 생각해보고 또 묵상하고 기도할 그런 내용들은 무엇일까 한번 우리가 살펴보겠는데요. 자, 갈릴리로 오신 예수님께서 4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을 하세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 아니? 44절을 보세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 높임을 받지 못한다라는 그 44절의 말씀을 다른 말로 말하면 존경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선지자는 고향에서 존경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선지자가 고향에서 존경받지 못하는 이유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그 사람의 진면목을 보는 대신에 그 사람의 인간적인 모습 또는 같이 자라면서 생활하면서 경험을 통해서 갖고 있는 선입견, 고정관념, 그것에 사로잡혀서 그 사람의 진면목을 못 보는 거죠. 그런 경우가 참 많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경우에 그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 되심, 메시아 되심, 이게 예수님의 가장 핵심적이고 본질적인 정체성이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걸 못 보는 거예요. 그걸 못 보고, 아, 저 예수라는 사람은 그 요셉의 아들, 아, 그 요셉과 마리아 그 집, 아, 그 아이 내가 어려서부터 자라는 거 봤지. 그거를 못 벗어나는 거예요. 이처럼 집안 내력이라든지 지내면서 경험한 그런 인간적인 면들로 인해서 형성된 선입견, 고정관념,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진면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한계, 그로 인해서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한다, 높임을 받지 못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런 경우를 보면 우리가 좀 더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우리 교회에도 우리 교회 출신의 이제 교육자가 있잖아요. 또 우리 교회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같이 하신 또 성도님들 서로 상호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래요.
교회 출신 교육자인 경우에 교회 사정을 잘 알아서 사역을 잘 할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또 어려운 점은 뭐가 있겠어요? 맞아요. 어려서부터 자라면서 그걸 봤기 때문에 계속 이름을 부르고 이렇게 자식처럼 대하다가 어느 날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됐을 때 그렇게 대하지 못하는 경우 있잖아요. 성도님들 사이에서도 집사가 되고 안수집사가 되고 권사가 되고 장로가 됐는데 이렇게 서로 공식적인 자리에서는 뭐 집사님, 장로님 그러지만 금방 사적인 자리에서는 뭐 야야야 뭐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칫 그 사람의 진면목, 봐야 할 핵심적인 부분, 이거를 보지 못하고 성장하면서 같이 생활하면서 형성된 그런 고정관념이나 또는 선입견, 그런 것 때문에 그 사람의 진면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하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 어떤 문제가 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사람의 그 상대방의 진면목을 제대로 볼 줄 알아야, 그래야 그 사람에 대해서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고 관계도 가장 아름답고 복된 관계가 되는데, 그런 상대방의 진면목 가능성을 진지하게 보지 못하고 내가 경험한 인간적인 모습, 그로 인한 그의 겉모습에 저와 여러분이 사로잡힌다라고 하면 저와 여러분 또한 그 사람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는, 파악하지 못하는 그런 잘못을 범하게 되죠. 저와 여러분, 어떤 선입견이나 고정관념 때문에 어떤 사람에 대한 진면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어리석음은 저와 여러분에게 없는지 한번 깊이 돌아보면서 저와 여러분은 사람을 볼 때 그 사람의 진면목, 그 사람의 가장 핵심적인 장점, 그것을 볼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갈릴리로 오셔서 이제 지내시게 됐는데 46절에 보면 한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옵니다. 여기 왕은 헤롯 안티파스라고 그렇게 이제 추정이 됩니다. 이 헤롯 안티파스는 예수님 태어났을 때의 왕인 헤롯 1세, 그 1세의 아들이에요. 그 헤롯 1세의 아들로서 갈릴리 지역과 베레아 지역만을 이렇게 다스렸던, 이른바 그걸 분봉왕이라고 그러죠. 그 분봉왕인 헤롯 안티파스로 그렇게 보여지는데, 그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찾아온 이유가 무엇인고 하니 그 아들이 죽을 병에 걸렸다라고 하는 게 47절에 보면 나와요.
그러니까 아들이 죽을 병에 걸렸으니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그리고 사랑하는 아들일 텐데 그 아들이 죽을 병에 걸렸으니 얼마나 마음이 애타고 괴롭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온 거예요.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자, 여러분, 여기 죽게 된 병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큰 고난이라고 볼 수 있죠. 내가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운 문제, 고난, 역경, 괴로움, 고통, 슬픔 이런 거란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오히려 이 왕의 신하인 경우에는 이런 고난, 이런 어려움이 오히려 예수님을 찾아오게 하는 계기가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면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는 겁니다. 자, 이런 고난과 어려움, 이거는 그 누구도 다 싫어하죠. 저와 여러분에게 고난이 닥치고 어려움이 오게 되면 그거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어요. 다 싫어하고 왜 나에게 이런 고통, 이런 어려움, 이런 시험이 왔나 원망하기 쉽고 그런 우리의 처지를 탄식하기 쉬운 것이 우리 인간들의 일반적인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런 고난과 어려움은 주님을 찾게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한다 하는 거예요. 그런 고난과 어려움 때문에 더욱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되는 그러한 계기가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고난과 어려움이 왔을 때 그것이 헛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저와 여러분에게 닥친 고난이나 어려움이나 문제가 단순히 그냥 원망하고 탄식하고 낙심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기를 바라요. 물론 우리의 마음이 힘들고 살아가는 것이 고통스럽지만, 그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를 축복하기는 그것을 긍정으로 바꿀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요. 그 어려움과 고난을 통해서 주님께 나아가는 계기로 삼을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는 겁니다. 오늘 왕의 신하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그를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고난과 문제가 저와 여러분에게 헛되지 않고 원망과 탄식으로 끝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죽을 병에 해당되는 것과 같은 그런 고난과 어려움, 문제는 무엇입니까? 만약에 있다라고 하면 왕의 신하처럼 원망하고 탄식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찾는 계기가 되고 주님께 나아가는 계기가 되고 주님을 만나는 그런 복된 계기로 꼭 삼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께 왔어요. 예수님께 왔는데 예수님께서 이 왕의 신하에게 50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아들이 살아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가라고 그러세요. 예수님에게 온 그 왕의 신하에게 예수님께서 이젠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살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그 말을 만약에 우리가 들었다라고 하면 이거 진짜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순간 굉장히 좀 당황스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에게 아니 예수님 그래도 저희 집에 가서 좀 기도라도 좀 해주시고 이런 마음도 막 있고 갈등이 있지 않겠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이 왕의 신하가 갑니다. 왕의 신하가 갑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정리하면 압축시키면 이게 되는 거죠. 말씀을 믿는 신앙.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뒤에 내용을 보면 그렇게 믿고 갔더니 아들이 살았단 말이에요. 즉 말씀대로 됐단 말이에요. 응답을 받았단 말이죠. 이것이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쭉 보면 예수님께서 안타깝게 여기시는 믿음이 있어요. 그게 무엇인고 하니 45절에 보면 그 갈릴리 사람들이 예수님을 존경하지 않았는데 인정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면 예루살렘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사역을 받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그 사역을 보고 예수님을 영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보는 믿음이에요. 봐야 믿는 믿음이에요. 48절을 봐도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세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않는다. 표적과 기사를 봐야 믿는 믿음. 이거를 예수님은 굉장히 안타깝게 여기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믿음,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은 어떤 믿음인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어떤 믿음입니까? 그래요. 말씀을 믿는 믿음. 말씀을 믿는 믿음. 이것이 바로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인 거죠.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 보고 믿는 믿음. 봐야 믿는 믿음이 아니라 보지 않고도 믿는 믿음. 이것이 바로 주님에 대한 믿음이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고 말씀에 대한 믿음인데 이것을 주님이 기뻐하신다 하는 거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가 한번 돌아봅시다. 내 믿음은 말씀을 말씀대로 믿는 믿음인가? 아니면 봐야 믿는 믿음인가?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믿음처럼 말씀을 믿는 신앙, 봐야 믿는 신앙이 아니라 보지 않고도 말씀이기 때문에 말씀을 믿는 신앙으로 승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 묵상하시고 꼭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 아뢰 기도의 제목을 아뢰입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